산다는 것이 쉬운 일만은 아니거든요. 우리가 이 산다는 것이 복합적이거든요. 살기 위해서는 이 복합적인 문제를 해결해야 되거든요. 이 복합적인 문제를 어떻게 해결해야 될까요? 삶이란 복합적인 문제인데 이 복합적 문제를 잘 해결해 간 사람은 우리가 보편적으로 인생에 달관했다, 인생을 잘 살고 있다, 혹은 깨달았다, 이렇게 이야기할 것입니다. 달관, 깨달음, 잘 살고 있다, 모든 것이 잘 살고 있다는 것은 좀 정량적인 측면도 있지만 깨달음은 추상적이고 정성적인 측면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 삶이 많은 변화가 있지요. 그렇잖아요. 태어나는 변화와 있는 것이 없는 것의 변화와 사춘기적인 변화와, 사춘기는 그래도 그 자기의 남성은 남성성으로 여성은 여성성으로 성장하는 그런 변화기잖아요. 그 다음에 또 변화는 결혼이라는 변화가 있습니다. 이 결혼은 왜 하냐면요, 여러 가지 결혼의 이야기가 나올 겁니다. 그러나 남자 입장에서 결혼은 자기 유전자를 후대에 남기기 위한 결혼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동물에서 보듯이 남자는 자기 유전자를 남기기 위해서 처절하게 싸웁니다. 그러면 인간이 그 자기 유전자를 남기기 위해서 결혼을 합니다. 이 남자 입장입니다. 그 다음에 우리는 살아가는데 또 아이를 낳습니다. 이 아이가 남자 유전자를 이제 가지고 살아갈 대상이 되는 거잖아요. 그리고 그렇게 해서 우리는 힘이, 그런데 이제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간다고 하는 것은 욕심을 기반으로 한 뭔가의 우리가 집을 사야 되거나 먹고 살아야 되거나 자녀를 키워야 되는 이 문제도 있습니다. 이 문제는 우리가 몸과 관련된 문제예요. 우리가 있는 쪽의 문제란 말이에요. 영혼의 문제가 아니라 몸의 문제. 몸은 있는 것이고 영혼은 없는 것이니까요. 또 추상적으로 넘어가면 좀 어려우니까 또 살짝 남겨두고요. 우리는 60이 됩니다. 이 60의 의미는 동양철학에서 상당히 의미가 있죠. 60갑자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근데 60이 되면 또 다른 큰 의미는 지금은 좀 정령이 더 늘어난다는 말도 있긴 합니다. 그러나 지금까지 전통적 방식 60이라는 기준점은 명예퇴직, 직장의 퇴직의 개념, 돈, 욕심으로부터 벗어난 개념이거든요. 다시 말하면 그 남자의 세계에서 남자는 힘이 약해지는 거거든요.
그러면 우리는 이러한 이 문제를 어떻게 풀어야 될까요? 오늘 그런 문제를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문제에 대한 해결에 다 어떤 것을 좀 적어놓은 것을 읽어보겠습니다. 좋은 남편 되어주기. 아내는 남편의 유전자를 후대에게 전달해주는 아이를 낳는다. 남편은 남자 힘은 나이가 먹어감에 따라서 줄어든다. 좋은 남편 되어주기 이 노력이 필요하기 시작된다. 남편의 힘, 돈을 쫓는 남자에서 줄어든 힘을 채울 수 있는 정으로 채워야 된다. 힘이 없는 정은 여자의 세상이 된다. 여자의 여자의 세상에서 살아남는 좋은 남편 되어주기는 60살 이후 여자랑 같이 잘 사는 방법이다. 저는 가끔 이렇게 생각했거든요. 이 문제를. 남자 입장에 비겁하다 생각했어요. 힘일 때 막 하다가 여자일 때 한다 했는데 그게 아니고요. 처음에 이야기했듯이 인생을 살아가는데 그 수많은 변화 속에는 수많은 지식이 필요해요. 그 지식을 가지고 살아야만이 순리대로 살 수 있거든요. 근데 우리는 그렇지 못하고 flexible하고 탄력적이고 탄성적인 순리적인 지식을 가지지 못하게 되면 우리는 나이가 먹어감에 따라서 그 변화되는 변화에 순응하지 못함으로 인해서 많은 어려운 일이 생기게 됩니다. 그 어려운 일 중 하나는 일본과 또 한국에서도 이야기하고 있는 이야기, 황혼이혼도 있고요. 마지막까지 열심히 고생해놓고 결실을 둘이서 걷지 못하는 그러한 슬픈 일들이 많이 발생하게 될 수 있으니까요. 그렇다고 하면 우리는 남자 입장에서는 이 변화의 상황에서 어떻게 순응을 해야 되냐면 지금 우리가 이야기하고 공감해야 될 좋은 남편을 되어주어야 됩니다. 지금 어쩔 때 어떻게 좋은 남편이 되어질까요? 우리는 이런 좋은 남편이 되어주기 위해서는 도대체 내가 지금 남편 60이 된 나 입장에서 어디에 놓여져 있냐를 알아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남자는 힘이잖아요. 그렇잖아요. 그 남자의 힘이 떨어졌는데도 최고 약한 채도 남자 힘 주장한다고 하면 그건 합리적이도 아니고 세상을 잘 살 수 있는 방법이 아니거든요. 그러면 자, 남자가 이제 힘이 떨어졌어요. 그러면 힘이 떨어졌다고 하면 떨어진 공간이 생기잖아요. 이 공간은 뭘로 메꿔야 되냐면 지금 우리가 이야기해야 될 대목입니다.
저는 이 문제에 대해서 이렇게 접근하고 싶거든요. 정, 이게 돈이 아닌 정이에요. 그런데 우리는 지금 돈, 그 원리를 이야기하고 다시 이야기하죠. 돈이 아닌 정, 이 정은 누가 주인이냐면 여자예요. 여자가 남자랑 살기 위해서 터득한 60살까지 살기 힘든 그가 터득한 삶의 지식이 미운 정과 고운 정이 있어요. 그래서 60 이후는 여자가 이제 그 남자와 여자가 살 때 주도권을 여자가 잡는 거예요. 그게 나쁜 게 아니에요. 남자의 힘과 돈과 이것으로부터 남자는 떨어졌지만 여자는 그 정, 미운 정, 고운 정으로 숙성이 됐어요. 철학적으로 말하면 체득했다고요. 그렇게 해서 그 체득한 정으로 이제 여자가 남자를 끌고 가는 거죠. 그러면 이 과정에서 남자는 어떤 전략과 어떤 행보와 어떤 태도로서 여자랑 살아가야 될까, 이 문제잖아요. 이 문제는 우리는 그거예요. 도대체 남자는 무엇이냐, 여자는 무엇이냐 문제도 있지만 좀 우리를 생각해 봐야 돼요. 남자는 그렇잖아요. 자신의 이 세상에 유전자를 남기기 위해서 온 거고, 여자는 전생에 있든 영혼 세상에 있든 잘 모르지만 자기 짝을 만나서 지고지순한 사랑을 해보고 싶은 거예요. 그러면 지고지순한 사랑을 하기 위해서 남자는 어떤 일을 해야 될까요? 좋은 남편이 돼야 돼요. 남편의 아내가 지고지순한 사랑을 할 수 있는 그러한 꿈을 이룰 수 있도록 그 꿈을 realization, 실현을 시킬 수 있도록 남자는 아내를 좋은 남편이 되어주어서 아내의 그 미운정 고운정과 아내의 전생과 아내 영적인 세상에서의 내 남편과 행복하게 살겠다는 그러한 행복하고 뭐죠? 그러한 어떤 사랑스럽게 살고 싶은 그 여자의 태도를, 이제 여자는 60이고 남자도 60일지 모르, 여자가 좀 나이가 어릴 수도 있죠. 차이인지 모르지만 여자가 추구하는, 드디어 여자가 여자로서 살고 이 상황에 대해서 남자가 보폭을 맞출 수가 있어야 돼요. 이걸 못 맞추면, 이렇게 되면 이제는 그 남자 여자 삶에서 그 부부 사이의 지식이 무한대 지식이 필요하거든요. 계속 탈피하는 그 지식을 체계를 알지 못하면 그러면 이제 문제가 생기는 거죠. 문제가 생겨요. 우리는 매우 중요한 이야기지만 태어나서부터 60살까지는 힘과 가지는 것과 보이는 것에 대해서 싸우지만 60부터 죽을 때까지 영혼과 정과 이 추상적인 거죠. 보이지 않는 것, 그런 것을 알아가는 거예요.
그런데 힘이 전반기 0살에서 60살 주도했자면 이 60부터 죽을 때까지 힘이 아닌 정이 주도하는 거예요. 그럼 힘이 주도한 세상은 남자의 세상이라고 하지만 정이 주도한 세상은 여자의 세상이에요. 그러면 다시 말하면 힘이 주도한 세상은 남자가 주인이었으면 정이 주도한 세상은 여자가 주인이에요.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돼요? 그럼 남자가 여자의 주인하에서 어떻게 살 것인가? 우리는 왜냐하면 여자는 남자가 주인에서 살아줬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이제는 자, 좋은 남편이 되어 주어야 돼요. 도대체 좋은 남편이 되어준다는 말이 뭘까요? 본질적으로 선해야 돼요. 착해야 돼요. 정직해야 돼요. 영혼적으로는 의로운 영혼이 돼야 돼요. 그렇게 해서 그러나 우리 여자라 할지라도 여자도 이 60살에 살면서 힘들었어요. 돈도 벌어야 되고 힘들었는데 여자라 할지라도 여자 역시도 자신의 60 이후에 자신의 삶이 왔다는 것도 알면서도 여자도 남자와 이렇게 보폭을 갖춘 삶을 사다 보니까 너무 지쳐있고 힘들어있고 많은 일이 생겨요. 여자가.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좋은 남편 되어주기라는 것은 정말 아내가 인간적인 삶을 살 수 있도록 해줘야 돼요. 인간적인 삶은 뭐냐면요. 뭐죠? 뭔가의 함께 재미있고 그리고 서로 도우며 서로 참사랑을 살아야 됩니다. 이게 중요합니다. 이제 그 남자는 유전자가 자식에 전해졌으니까 사실 남자는 이미 남자가 하고 싶은 이 세상에 태어나서 남자가 해야 될 일은 끝난 거잖아요. 아들, 딸이 성장하니까. 그러나 여자는 정말 지고지순한 사랑을 하고 싶어요. 여자는 자기가 사랑해줄 남자가 좋은 남자여서 여자가 원하는, 여자가 감당할 수 있는, 여자가 진실로 어떤 정을 느낄 수 있는 그런 남자를 갖기를 원하죠. 그렇게 남자가 변해줘야 돼요. 그게 좋은 남자가 되어줘야 된다. 이 좋은 남자가 되는 건 여러 가지가 있어요. 이제는 뭐죠? 남자가 말 한마디, 웃는 모습, 그리고 뭐죠? 행동 하나하나 아내와 보폭을 맞추고, 우리가 그렇잖아요. 남자 말과 여자 말이 좀 있잖아요. 그러면 어쨌든 우리는 남자 말이 우리가 한 살이 강한 남자로 살기 위해서 썼던 그런 어투가 있을 거예요. 이제는 여자의 정인, 여자의 공간에, 여자애가 주도하는 세상을 하려면 여자의 말과 여자의 좋은 심성에 맞춰서 살아가줄 수 있는 남편이 되어줘야 돼요.
이제 남편은 어떤 측면을 보면 여자의 친구가 되어야 되고, 어쩌면 여자가 하는 일에 대해서 잘해야 되고, 그런 어떠한 많은 변화를 수긍할 수가 있어야 돼요. 쉽지는 않습니다. 이 말은 뭘 요구하냐면 남자의 태도와 행동과 남자 내부의 성격이 다 바꿔야 된다는 뜻이에요. 이제 여자랑 함께 살기 위해서. 그럼 남자도 늙었고 여자도 늙었어요. 어떤 측면에서 보면 그렇지 몰라요. 그러나 우리가 그런 게 있잖아요. 사랑하는 아내에게 사랑한다, 포용하고 감싸주고, 그런 거. 이제는 남자가 밖에서 전투하는 남자가 아니라 아내의 미운정 고운정의 영역에서 아내 파트너로서, 아내 친구로서 살아주는 거죠. 이제는 그렇다고 하면 좋은 남편 되어주기는 완벽한 철학적 변화가 필요해요. 돈 아니에요. 강한 남자가 아니에요. 여자의 친구고 여자의 정감 속에 살아야 되고 여자랑 같이 호흡할 수 있어야 돼요. 우리는 이런 지식이죠. 지금 제가 여러분과 공감을 하고자 하는 것은 우리는 어쩔 줄을 몰라요. 남자들이 이렇게 이 상황 변화에 대해서. 그 변화를 남자들이 이제 수용할 수 있어야 돼요. 이 유튜브를 보신 남자들은 그러한 변화된 상황이 쑥스럽거나 뭔가 조금 그런 것이 아니에요. 그걸 순응하면서 사랑하는 아내와 함께 나의 유전자를 이 세상에 전달해준 그 아내에게 감사하고 고맙고, 그래서 끊임없이 고마운 감사함으로써 아내에게 잘해주는 그것이 좋은 남편 되어주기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우리는 부부가 살아가는 데는 무한대 지식이 필요해요. 그래서 깨달아야 돼요. 왜 우리는 깨달은가 이유가 여기서 나온 거예요. 우리 깨닫지 못하면 살 수가 없어요. 그리고 깨달아야만이 우리가 이 세상에 와서 살아가는 이 재미, 진정한 삶의 재미를 알 수 있어요. 이 깨달음은 변화에 순응하며 살아나가는 거예요. 알겠죠, 여러분? 좋은 남편 되어주기. 좋은 남편 되어주기는 이제 60이 되어서 여자가 주도하는, 여자의 정이 미치는 그 공간에서 남자도 정을 느끼면서 남자의 그 따뜻하고 든든한 정을 주면서 함께 살아가는 겁니다. 감사합니다.